Hello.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샘 국제기독학교 일 기 졸업생 오경배라고 합니다. 제가 정말 아끼는 하늘샘 국제기독학교와 제가 현재 재학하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감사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아주사퍼시픽 대학교와 엠오유를 체결한다는 소식을 들어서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Skysam 후배들아, 너희들도 공부 열심히 하고 아주사퍼시픽 대학교 오는 거 정말 강추할게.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MOU 체결된 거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샘 국제기독학교 이 기 졸업생 강은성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졸업한 하늘샘 국제기독학교와 지금 현재 재학 중인 아주사퍼시픽 대학교가 엠오유를 맺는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나 감사했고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학교는 하나님 안에서 결이 맞는 학교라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그의 구속사적 비전을 두고 일하시는 학교라는 확신이 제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 생활의 목적은 단순히 졸업이 아닌 치열하게 공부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훈련받는 것이라는 걸 깨닫게 해준과 동시에 세계 비전을 품게 해준 이 두 학교가 엠오유를 맺는 것을 너무나 축하합니다. 후배들에게도 강력히 추천해주고 싶은 학교입니다. 하나님이 지지해주시는 에이피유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샘 국제기독학교 삼 기 졸업생이자 현재 아주사퍼시픽 대학교에 이 학년으로 재학 중인 이신호라고 합니다. 에스아이씨에스와 에이피유의 MOU 체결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엠오유를 통하여 학업적인 교류, 더 나아가 서로의 신앙과 비전의 교제를 통하여 제가 사랑하는 두 학교가 더욱더 깊고 넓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해 나가는 선교의 중추가 되길 바랍니다. 아주사퍼시픽 대학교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저도 항상 하늘샘 국제기독학교 재학생 및 교직원분들, 강영선 교장 선생님과 오영재 이사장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샘 국제기독학교 오 기 졸업생 보원입니다. 어, 학기 초부터 제가 사랑하는 하늘샘 국제기독학교와 제가 다니고 있는 이곳 에이피유와 엠오유를 체결하게 됐다는 소식을 들어서 너무너무 기뻤는데요. 어, 저를 포함한 많은 하늘샘 졸업생들이 어, 이곳 에이피유에서 새로운 경험들을 하며 함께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어, 저희를 이곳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엠오유까지 체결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샘 국제기독학교 오 기 졸업생 신은규라고 합니다. 어, 제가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했던 하늘샘 국제기독학교와 제가 현재 재학 중인 에이피유가 MOU 체결을 한다니 정말 기쁩니다. 어, 이 기회를 통해 더 많은 글로벌 인재들이 생겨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후배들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늘샘 국제기독학교 오 기 졸업생 아주사퍼시픽 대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정혜재라고 합니다. 이번에 하늘샘 국제기독학교가 에이피유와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들었어요. 정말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
에이피유에 와서 신앙, 인격, 지성을 체계적으로 쌓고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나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답니다. 후배들아, 이번에 꼭 APU 지원해서 장학금 많이 받고 우리 함께 재밌게 대학생활 해보자. 안녕. Congratulations, Skysam International Christian School, for signing an M O U with Azusa Pacific University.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